ほら、小舟に乗るよ。急いで。
가자. 데이트하자. 나루빼 데이트. 호호호.
どこに行った。
猛虎の悲鳴で呼び出すぞ。
히카리 노마이. 우와. 야야야. 아. 아. 회오리 배기. 특상 드래곤치기.
何か思い違いをしておるな。
어? 검은 늑대다.
すべてアルタンの命だ。
늑대같이 안 생겼는데?
子供をさらっておるだろう。
違う、あれは。
忘れたとは言わせないよ。私と弟のタカを捕らえてマムシの集落に売ったじゃないか。
기억 안 나냐?
タカ。あれは可愛い子だったな。
에?
俺の記憶ではお前があいつを差し出したんだぞ。
에?
知っていれば。
ユナ、お主が切れ。
우와! 어, 그냥 바로 너가 유나 너가 찔러. 아!
怪我はないか。
早く船を降りたい。燃やそう。
썸썸 썸썸 사무라이.
アルタンも我らのことに気づき、動かざるを得まい。
ジン、黒犬が言ってたこと本当なんだ。
なんだと。
뭔 소리야?
あいつとは大綱であって、飯と寝床をやるって言われたから。
어, 검은 늑대가.
タカも連れて行ったんだ。気づいたら酒飲まされて
어, 진짜? 어린애들한테?
眠って。タカは起きなかったけど、私は見てた。あいつを殺せばタカを救えた。
음.
でも怖くて見てるしかなかった。
責めてはならぬ。こたびのことで守られた子もおろう。
少し休みたい。宿に戻る。
내 품 안에서 쉬어.
後で会おう。
그래. 에휴, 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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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라이. 검은 늑대! 뒤졌다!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죠? 이거 순신술 가능할 텐데. 아, 가능한데 유나 때문에 가려져가지고 안 보인다. 에이씨. 구치요세!
え、少し疲れたか。
가자. 근데 쟤도 참 용의주도하다, 그쵸? 어, 배에 숨어있는 거 봐. 아, 두 명이서 호의가 저렇게 많이 달려있는데 두 명이서 죽일 줄은 몰랐던 거지. 아, 그러니까 호의가 겁나 많은데 배까지 숨어있었어. 용의주도한 놈이지. 그 살라고 마지막에 뭐 지가 아끼던 아이다 막 이딴 거짓말이나 해대고. 어? 우섭이 네 장난감이야? 견문색 팩이 맞아보려고. 여자친구 만나러 왔어요. 여자친구 이 층인가? 별채 있나? 흠, 이 층이네. 이 층은 어디 갔냐? 같이 있네.
다쳤어?
何事だ。
アルタンが来たんだよ。
おかげでこのざまだ。串の境にある野営で待ってるとさ。
許してはおけぬ。必ず成敗しよう。
殺すしか能がないくせに。
民を守るが我らの務め。アルタンにも思い知らせてやる。
それはあんたの務めだろ。
음, 그치.
ユナはどうなのさ。野党に誇りなんてない。
どうにかするから。約束だ。
約束なんて信じられないね。
이지 앤 스크래치쇼.
あんたのことも。
馬のところに行こ
그래, 썸썸 사무라이. 유나짱이랑 유나짱한테 빨리 점수 따가지고 전쟁 끝나고 <laughs> 바로 결혼. 얼마나 좋아. 대장장이 동생, 세계 최고 대장장이, 우리 어 일본 세계 최고 대장장이 어? 도 있고 어? 어? 싸움도 겁나 잘하지. 어? 어? 자고로 어? 어? 싸움도 잘해야 돼. 저거는 저기 어?
かけろ、トラ。
사무라이의 와, 와이프는 싸움도 잘해야 되는 게 국룰이란 말이야. 싸움도 잘해. 어? 어? 사 똑똑해.
罠に飛び入るようなものだぞ。
어?
う。でも、イチには借りがあるんだ。
我らの狙いはアルタンだ。
이지 앤 스크래치쇼.
何があったにせよ心をとらわれるな。
何も知らないくせに。イチと会ったのはマムシの集落。
헐.
あの子も芸人だ。それからはいい姉貴分さ。面倒もよく見てくれて。
그래?
逃げ出したのもイチの案。
イチが選んだことだ。借りではない。
まだ続きがある。三人で逃げようって約束して、一斉に走り出した矢先に、イチが悲鳴を上げたんだ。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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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でも助けなかった。
어허.
あの子を見捨てたのさ。命の恩人をね。
아하. 아하.
己 を責めるな。
어른이란 거야.
マムシの兄弟に挑んだとしても、なぶり殺されておっただけだ。
점수 따자.
逃げるが勝ちだったってこと？
しかも子供だ。逃げねば生きられぬ時もある。
어린애잖아. 그래.
後ろめたさを引きずるな。 過去の話だ。
그래, 옛날 일이야.
アルタンとの戦いで枷になる。
そんなこと言われてとも分かってる。
그래. 와카테르! 점수 따려고 한 말인데 역시 여자의 마음은 몰라 몰라. 비 오는데 둘이 말 타고 데이트라니 낭만적이다. 저기네요, 몽골, 몽골맨들. 이 씹새 몽골맨들.
ここだ。
抜けるな。アルタンの兵の数すらわからんぞ。
どこかに隠れてるかもね。
아, 진전이 접어! 나는 쫌생이, 어, 나는, 어, 니들처럼, 어, 그렇게 얍삽하게, 어, 싸우지 않아, 판마첵스! 아이고. 덤벼라! 뒤져! 뒤져, 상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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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내가 바로 상남자. 내가 바로 오토코. 오말. 오, 뭐야, 뭐야, 깜짝이야. 놀랬잖아. 뒤지고. 아, 뒤지고 잡고.
Тэр тэнд байгаа юу? Ой, өнөөхийг чи харлаа.
어, 안 죽었어.
Очиж барь.
아, 아. 오케이. 얘는 흑승! 오, 타츠마키! 뒤지고. 흑승! 오, 타츠마키!
アルタン、いつまで逃げて回るつもりだ。
알, 알탄 어디냐?
ジン、誰か来る。
알탄 오고 있어? 알탄, 유나 어딨는데?
후. 오고 있어?
あいつだ。
알탄맨?
アルタン。
手下を引き連れやがって。
일 대일 맞고라 뜨자 그냥. 알탄. 저놈이네요. 알탕? 알탕 먹고 싶다.
アルタン、数々の所業を悔やむがいい。
담비야.
笑わせるでない。
와, 옷
同胞を手にかけておいて。
マム シ の兄弟も黒犬も裏切り者だ。
단단하게 입은 거 봐.
だからどうした。 クロードとなって殺してもいいというのか。
그게 어째서? 당연하지.
竜像がこちらについたのもよくわかる。
배신할 만하다고?
黙れ。
미친놈인가?
ざれ言はしまいだ。
미친놈이세요? 어? 방패맨이네요? 방패맨 쉽죠? 사무라이맨들이 어렵지 방패맨은 쉬워. 나 지금 기력도 많거든. 일부러 알탕이랑 맞짱 뜰 것 같아서 안 썼거든요. 넌 뒤졌다. 나의 이카리노 오, 오도리를 받아라. 딴딴딴딴. 원투로 깹시다. 깔끔하게 맛이 보여주겠다고. 짭! 아하!
お前も生き残るのに必死なのだ。
이카리노 오도리!
それにしてはなぜそうも同類を毛嫌いする。お、俺は平和のために人を殺す。
태평성대? 미친놈. 그거는 네 생각이고. 어어어. 아이고. 그거는 네 생각이고.
お前はただの人殺しだ。
나는 그저 단순한 살인자래요.
嘘を重ねるな、欺瞞の化身め。
오! 지니까 바로 쫓아오는 거 보소. 이카리노 오도리! 어?
어? 이러면 어떻게 되죠? 어? 어? 이러면 어떻게 되지? 아, 깬 걸로 되네요. 그쵸. 아우, 깜짝이야, 씨. 이치엔 스크래치랑 대화합시다. 어? 여기 있었네요? 하이루?
アルタンを殺してもクロードを仇に思う連中はいる。
하하하.
みんな次は自分の番だって怯えてるよ。
그럼 됐네.
俺が切るのは悪人のみだ。
그니까.
私たちをどう見る？ただの化け物。
あんたらはよくやったと思うよ。
잘했다고 생각한다.
さよなら、ユナ。
왜 사요나라야? 어디 가세요?
イチの言葉気にしないで。
皆に恐れられてはかなわんな。
야.
あんたの行いもその訳もわからない奴らがいる。
だが、外道に落ちてはおらぬか。
落ちててもあんたには正義があるよ。
뽀뽀! 쩍! 고집센 도둑. 피로 쓴 천원. 이지 앤 스크래치쇼. 뭐야 이게요? 어, 이십 퍼센트 확률 해소된다. 필요 없어. 어, 어, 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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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좆됐다. 야, 야, 일어나. 늦었어. 우리 좆됐어. 일어나. 오잉? 어? 깼나요? 어디 보자. 깼고, 그러면. 자, 열로 가야 되죠? 무구한 도둑으로 가고요. 여기 이렇게 들려서 여기 들리고 그런 식으로 갑시다. 가자!
よし。
가자, 가자. 저기 뭐가 있을까요? 여우굴? 대나무 수련장은 언제 나오는 거야? 온천인가? 외딴숲 공터? 아, 몽골군 영역이군요. 오케이.
먹지 뭐 이거. 간단하게 먹어줍시다. 대장이다. 아, 하이 진준이 쇼부하고 싶은데. 하이 진준이 쇼부! 너는 쌍건맨이야. 하지만 나한테 상대가 안 돼. 파마텍스! 피자나라! 치킨공주! 아이씨. 벽력일섬! 이카리노 오도리! 벽력일섬! 칼잡이냐? 오케이. 벽력일섬! 훗! 다음! 흑승! 오 타츠마키! 와하! 하! 차! 차럽! 어허! 아! 벽력일섬! 다음! 쫄았냐? 어, 미쳤어? 후! 걱정 말라구. 내가 있다구. 암살 안 했죠? 그냥 잡았죠? 내가 짱이다. 맛있는 템 없나요? 어, 뭐야. 풍경. <gasps> 세 개나 주네요, 이제. 보급품. 펑!
저기로 가보자. 그지? 우마 우마 으 으 우마 우마 우마.
行くぞ。
아파?
誰が相手だ。
몇, 몇 놈이야? 조립단? 인생의 패배자 놈. 넌 가서 저기서 파마틱스나 먹어! 어, 좆됐다. 어, 이거 안 죽어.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요. 아! 아무 일도 없었다. 아, 명예로운 기념비. 햇볕에 말린 돛.
生き延びような。
몽골군 녀석들 모두 모두 덤벼라. 여우굴 키치네. 아, 가자 여우야. 가자 가자. 앞장서 여우야. 응, 여우야 앞장서. 어? 어? 여우짱 어디 갔죠? 저기 있죠. 멀리 있네. 여기 뭐야, 어디야? 여기 어디죠? 여우짱 여기 뒀고. 아하, 여기 있구만. 합장 인사. 안녕하세요. 아, 하나 남았어요. 이게 뭐지? 몽골맨들 영역인가?
맞네요. 이마의 성체 해방하기. 아, 성체를 성체를 처먹었으니. 야, 몽골군 처치하기, 진지의 장치 제거하기, 맵 풀어주기, 전기 털어내기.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아, 뭔, 뭔, 뭔 개가 로트 들어가노? 침입 자체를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 먹으면 다 먹겠다. 그쵸? 아, 일로 들어가는 거네. 오, 되게 좋은 요새다. 돌만 없었으면. 와, 개 많은 거 봐. 대가리에 한 방. 난리 났죠? 오, 애들 오는 거 봐. 입구가 저기. 옥상에 있는 건 몰랐지? 어? 이걸 안 맞네? 어? 이걸 안 죽어? 선 넘네. 그러게. 사무라이가 어디 있을까? 너 일단 죽어. 너 일단 죽어.
들킴?
Ямар нэг юм харав уу? Ямар нэг юм харав уу? Танд хоригддаггүй л байна.
오호!
Тэр биш нэ.
개 많아 애들.
Ямар нэг юм харав уу? Танд хоригддаггүй л байна.
뭐라는 거야?
Утсаа дээрс мэдэн сэрэмжтэй ба. Дараа мотор чадахгүй.
너무 멀어. 애들 수가 꽤 많거든요? 물론 뭐 싸우면 되긴 하는데 닌자답게 한번 싸워볼게. 올라가서 뒤지고. 어? 벽력일섬! 아! 벽력일섬!